안녕하세요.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0월 16일 목요일입니다. 김형빈이가 주말농장에 올 봄에 5월 달에 고구마 한 단을 10,000원 주고 사다가 주말농장에 두 줄을 심었었죠. 그래서 오늘 고구마 수확을 해 보았습니다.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김형빈이가 주말농장에 심은 고구마를 캤는데 수확이 이 정도 나왔습니다. 두 줄을 캤는데 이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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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 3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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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5, 15. 10,000원어치 사다가 한 6개월 심었는데 15,000원 정도, 5,000원의 수익을 남긴 것 같습니다. 오늘 김형빈이가 주말농장에 고구마를 캐 보았습니다. 10,000원을 투자해서 두 줄을 심었는데 고구마 수확은 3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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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000원 해서 15,000원의 수익을 남겼습니다. 종잣값 빼고 6개월 동안 해서 5,000원의 수익이 남았습니다. 대한민국 농부님들 농사일 하시느라 참 고생이 많습니다. 농사 지은 물건값이라도 제대로 받아야 할 텐데 참 사는 게 녹록지 않습니다만 힘내고 열심히 살아봅시다. 대한민국 농부님들을 응원하신다면 김형빈이의 고구마 수확을 하다 좋아요로 응답해 주세요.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. 끝.